예, 이 시간 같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요, 로마서 3장 9절부터 18절입니다. 로마서 3장 9절부터 18절이고요. 예, 좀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을까요? 저부터 읽겠습니다. 9절입니다. 로마서 3장 9절입니다. 그러면 어떠하랴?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소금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그 길에 있어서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예, 오늘도 저와 소요리문답 계속 살피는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아담의, 지난주에 16문까지 했죠. 그래서 아담의 죄가 이제 모든 인류에게 영향을 줬다라고 이제 말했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그러면 아담의 죄가 모든 인류에게 미친 영향이 무엇인지, 인간은 그로 인해서 어떤 상태에 빠졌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몇 주 동안 이제 죄라는 주제를 되게 면밀히 계속 아마 다음 주까지 살필 것 같은데, 다음 주까지 이제 죄라는 주제를 이렇게 살피는 것이 어떤 힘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뭐 날씨 좋잖아요. 예, 아까 날씨 좋고 좀 어떤 친구들이 들어가더라고요. 아, 오늘 만약에 목사님이 앞에 딱 나오셔서 오늘 날씨 좋으니까 오후 예배 없습니다. 그러면 지지도 상승하실 거다. <laughs> 나의 지지도를 위해서 그런 선택을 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을 했는데, 예, 이 따뜻한 봄날의 원죄가 무슨 말이냐 이런 <laughs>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성경이 가르치는 바 죄에 대해 살피는 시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따뜻한 봄날에 나가는 것만큼이나요. 그래야 우리가 성경이 가르치는 바 우리가 누구이고 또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제 제가 거울을 보지 않으면 제 모습을 정확히 파악할 수 없잖아요. 뭐 얼굴에 뭐가 묻었을 때 거울을 봐야지 제 얼굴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듯이, 말씀이라는 거울 앞에 거울을 비추어 우리의 모습을 보지 못한다면, 성경이 가르치는 바 죄에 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여러분과 저는 사실은 자신에 대해 알지 못하는 겁니다.
죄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이, 이 긴 시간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자신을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요. 예, 제가 몇 주 전에 이제 돌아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저도 이제 코로나 확진이 됐거든요. 코로나 확진 때 많이 힘들었습니다. 특히 저희 아내가 엄청 많이 고생했어요. 제 둘째가 코로나가 너무 고열이 나가지고 막 입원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5일 동안 입원하고 아내는 폐렴까지 와서 굉장히 좀 아내와 제 아이가, 둘째 아이가 고생했는데, 저는 이제 첫째랑 이제 집에 계속 있었죠. 근데 그 코로나 시기에 좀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뭐일 것 같아요? 예, <laughs> PCR 검사였습니다. PCR 검사. 예, PCR 검사 많이 받으시죠? 근데 그때 제가 코로나 확진됐을 때 막 그 확진자 수가 막 30만 명 막 이렇게 오르고 막 그런 시기였어요. 지금 막 40명까지 올랐었죠. 그 피크를 찍는 시간이라 그 <laughs> PCR 검사를 받는 게 막 줄도 엄청 길고, 병원을 가면은 막 병원에서 오늘은 아침 11시인데 오늘은 검사 끝났다 그러고 막 그래가지고 막 가족들을 데리고 막 안양 전시역을 막 다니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laughs> 검사를 받았는데 이제 저 빼고 3명은 확진이 받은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미분류라 그랬나? 미확정이라 해서 내일 또 오래요, PCR을. 아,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이제 그 저희 둘째랑 아내는 입원했잖아요. 근데 첫째는 확진이 됐는데 얘를 혼자 집에 놔둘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안고 막 보건소를 돌아다니고 막 그랬어요. 보건소 막 3시간 기다렸다가 PCR 받고. 근데 딱 돌아다니니까 좀 이제 그 줄이 짧은 보건소도 안양에 보건소 3개인가 있거든요. 근데 그 유난히 짧은 그 보건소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짧으냐면 그거 아세요? PCR 검사도 보건소마다 좀 아프게 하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깊숙이 찌르시는 <laughs> 쪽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전략일지 모르겠는데 <laughs> 줄이 유난히 짧았어요. 1시간 정도. 그래서 거기 받았죠. 받았는데 받아서 이렇게 하고 참고, 아 그래, 이한이를 위해서 내가 1시간 아니면 3시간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서 <laughs> 받아서 이렇게 코를 팍 찔렀는데 너무 아프더라고요. 아프는데 그게 이렇게 빼시면서 이렇게 부러지신 거예요. <laughs> 네, 부러지신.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한 번 더 찔르시. <laughs> 제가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초면에 욕을 <laughs> 분노. 사실 이제 잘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내가 언제 그랬었지 할 정도로 간신히 참고 살살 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두 번째를 받았는데, 그 시간이 진짜 되게, 이거 PCR 진짜 힘들다. 이거 굳이 해야 되나? 이렇게 1시간 동안 막 3시간 동안 기다려서 이렇게 하고 아이는 막 울고 말고 난리가 나고 이런 검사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PCR 검사 왜 할까요?
예. 해야지 나의 몸의 상태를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무의미해 보이는 거지. 어쩌면 죄에 대해 듣는 시간이 여러분들께 그런 의미 없는 시간이고 되게 뭐 이렇게 지루하게 이렇게 해야 되나라는 시간이 PCR 검사 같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죄에 대해 듣는 시간이 PCR 검사를 받으려고 긴 줄을 선 것처럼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예. 그런데 PCR 검사를 받아야 내 몸의 상태가 어떻고 앞으로 어떻게 치료를 받아야 되고 격리를 얼마나 해야 되는지 알게 되는 것 같이 성경이 말하는 바 죄에 대해 듣고요. 우리가 빠져있는 상태에 대해 들어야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그리스도에 대해 듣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소식, 복음을 들어도 여러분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 계시죠. 아까 목사님이 일부 예배 때 기도하실 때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을 우리가 지루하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이 지루하게 느낄 만큼 하나님을 작게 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막 이렇게 2부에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우리에게 와닿지 않는 이유는 그리스도가 하신 일이 얼마나 헌신적인 일이고 얼마나 큰 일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뭐 이런 기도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하신 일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와닿지 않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지만 그 죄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이 중에 많은 그리스도인들 여러분들은 죄에 대해서 들었을 것이고요. 아마 여러분의 신앙 고백으로 나는 죄인이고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라고 고백할 겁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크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죄를 덜 알기 때문 아닐까요? 아니면 너무 작게 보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리고 일말의 우리 안에서의 가능성을 보기 때문 아닐까요? 저는 가능성이 없다고 얘기할 거고요. 우리의 빠져있는 처참한 상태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할 생각입니다. 시작해볼까요? 17문과 18문을 같이 읽어봅시다. 17문입니다. 예, 앞에 위에가 문이고요. 밑에가 이제 답인데 여러분, 제가 문을 읽으면 여러분이 답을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담의 타락은 인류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예, 18문도 같이 읽을까요? 사람이 타락한 상태에서 죄에는 몇 종류가 있습니까? 원죄와 자범죄의 두 종류가 있는데, 원죄는 아담이 최초로 지은 죄에 대한 결과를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물려받은 것으로서 죄책과 원의의 상실과 인간 본성 전체의 부패이며, 자범죄는 이 원죄에서 나오는 모든 실제 죄들입니다. 16문에서 아담의 타락이 인류 전체에 영향을 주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17문, 오늘 아까 했던 17문에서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묻습니다. 영향은 두 가지예요. 죄와 비참의 상태예요.
오늘 살펴볼 17문은요, 죄의 상태에 대해 이야기하고요. 다음 주에 살펴볼 18문은 그러면은 비참한 상태는 무엇인지를 이야기합니다. 다음 주에 18문 살피고요. 다음에 19문 살피고요. 오늘은 18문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18문이에요. 사람의 타락한 상태에서 죄의 종류는 몇 종류가 있습니까? 죄의 종류에 대해 묻는 거죠. 크게 두 가지라고 이야기하죠. 원죄와 자범죄예요. 예. 첫째 원죄고요. 두 번째 자범죄. 원죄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다 들어보았지만 설명해보라고 하면은 잘 못하겠어요. <laughs> 그런 의미 있잖아요. 그죠? 원죄. 원죄는요, 아담의 타락 이후 모든 인류가 가지고 태어난, 이게 중요해요, 죄를 향한 성향을 말합니다. 중요하다는 게 뭐라고요? 죄를 향한 성향이에요. 그래서 죄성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실제로 죄를 짓는 행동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그건 자범죄죠. 예. 죄를 유발하는 성향을 말합니다. 모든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요, 한 명도 예외 없이요, 죄에 대한 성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바 우리의 상태예요. 이게 원죄죠. 시편 51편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게 다윗이 그 밧세바와 범죄한 후 회개하면서 했던 이제 시편의 내용인데, 그때 이제 내가 죄악 중에 태어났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거 뭐 꼭 말씀뿐 아니라 우리가 경험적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 누구도 일면 모두가 악하다고 생각하는 그 행동을 막 억지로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제가 누구를 질투하는 거예요. 아, 누가 했을까? 예, 종원이를 질투하는 거예요. 종원이가 이제 IT 쪽에서 일하고 있는데 IT 쪽에서 막 이 능력이 너무 막 탁월한 거예요. 너무 능력자예요. 그래서 종원이를 제가 IT 쪽에서 일은 안 하지만 저도 IT 쪽에서 일한다고 생각하고 종원이의 막 재능을 엄청 뭐랄까 질투하는 거예요. 자, 그런 경우 있으시죠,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 질투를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분 계신가요? 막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서 막 나는 하기 싫은데 해야 돼, 해야 돼 하시는 분 있으세요? 막 오늘 날 질투를 하지 못했어 하고 회개하고 그런 분 계세요? 없죠. 반면 선한 행동은 어떤가요? 소그룹에 이게 굉장히 빈번하게 있는 일이라 예를 들을게요. 소그룹에 진짜 힘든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 있어요. 여러분만 있는 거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은혜의 공동체죠. 그렇죠? 힘든 사람이 있어요. 도저히 품어줄 수가 없어요. 와, 저 사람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이해가 안 돼. 저 사람이 없으면 참 소그룹이 참 평화롭고 되게 분위기도 좋을 것 같은데 있는 거예요. 계속 함께하는 거예요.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받아주는 거예요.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 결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뭐 자연스럽게 되나요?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있으면 당연히 연락 안 하잖아요. 근데 아, 그래도 내가 주원인데 하나님이 또 우리 교회 안에서 만나게 하셨고 품으라고 하셨는데 연락해봐야지 하면서 막 결심하고 막 마음을 돌이키고 막 그래야지 막 연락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은 가만히 있으면 악으로 흘러갈까요? 아니면 선으로 흘러갈까요? 여러분 마음 한번 잘 살펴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의 기울어짐이 보이십니까? 이것이 죄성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중립적인 상태가 아니라 죄로 기울어져 있다는 거죠. 이것이 인류가 가지고 있는 죄의 성향입니다. 원죄예요. 그리고 소요리 문답은 모두가 안고 태어난 죄의 성향을, 이 원죄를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세 가지가 한번 18문 띄워주시겠어요? 다시 한번. 예, 세 가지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쪽에 죄책과 원의의 상실과 인간 본성의 전체의 부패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거는 크게 두 가지로 뭐 새가족반 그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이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했지만 크게 두 가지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죄책과 실제로 죄에 대해서 오염된 거예요. 원의의 상실과 인간 본성 전체의 부패는 죄에 대해서 실제로 우리가 오염되고 부패됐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죄책부터 살펴볼게요. 우리가 죄를 지었어요. 죄를 뭐로 할까요? 전 친구를 때렸어요. 그럼 반드시 본능적으로 따라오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 잘못했구나. 내가 죄를 지었구나. 이걸 죄책감이라고 하죠. 예, 그런 마음이 있죠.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것을 마음으로 생각해 볼 때 나오는 가책 같은 거요. 근데 죄책은 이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중요한 죄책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요. 죄를 지었음으로써 형벌을 받을 만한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말해요. 이것은 잘못이라는 것을 느낄 뿐 아니라 죄에 대한 형벌을 받을 책임을 떠안게 되는 거예요. 원죄와 함께 모든 사람이 빠져있는 상태는 뭐냐면요. 형벌에 대한 책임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인류는 아담과 함께 죄를 지었고요. 죄에 대한 형벌을 떠안았습니다. 아담이 최초로 범죄 지었을 때 여러 생긴 변화들이 있는데 중요한 변화가 하나 있어요. 하나님이 아담을 찾았어요. 근데 아담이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어떻게 했죠? 숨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원래 이제 이건 되게 상징적인 의미이기도 하는데 아내와 남편이 이제 그 부부사 이렇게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아내에게도 부끄러운 존재가 돼서 자신 이제 나뭇잎으로 자신을 가리기 시작했죠. 부끄러움이 생겼어요. 아담은 하나님께 숨고 부끄러운 존재가 돼버렸습니다. 자신의 행동이 옳지 않다는 걸 알았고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형벌의 책임도 알게 된 거죠. 이게 죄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놓여있는 상태인 거죠. 아담의 죄는 모든 인류에게 죄책을 줬을 뿐 아니라 실제로 죄로 오염도 되게 했습니다. 부패하게 됐어요. 18문은 이것을 원의의 상실과 인간 본성 전체의 부패로 설명해요. 이 두 가지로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원의의 상실. 원죄가 죄성이라고 그랬죠. 죄에 대한 성향이라고 말했죠. 그럼 질문할게요. 원의는 뭘까요?
의로움에 대한 성향일 수 있겠죠? 예, 원죄가 죄에 대한 성향, 죄성이라면 의로움은 의로움에 대한 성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건 하나님께서 창조와 함께 인간에게 두신 마음, 즉 의로움을 갈망하게 하신 마음을 두신 거예요. 그런데 아담과 아담의 죄와 함께 이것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태초 인류를 지으실 때 자신의 형상대로 의로움이 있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신문이었어요. 지난주에 말씀해 드렸지만 의로움은 가장 가치 있는 존재가 받아야 할 마땅한 대우를 해주는 것이라고 했어요. 이것도 이해가 되도록 좀 예를 들어볼게요. 거의 10년이 지났는데 저는 30대 초반이었나? 아니다. 예, 30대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 2014년 러시아 소치 동계올림픽 기억나시나요? <laughs> 여러분도 막 그 대학생들 대부분 그때였을 것 같은데 그때 이제 김연아 선수가 밴쿠버에 이어서 2연패를 하느냐 마느냐 막 했었던 거 기억나세요? 예, 그래서 막 잠깐 은퇴했다가 복귀해가지고 막 김연아가 또, 그리고 워낙 잘하니까 세계 언론은 다 이제 김연아가 막 탈 거다 막 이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실제로 연기를 실수 없이 굉장히 잘했어요. 그런데 금메달을 땄나요? 금메달 못 땄잖아요. 금메달 못 땄죠? 러시아 선수가 땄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큰 이슈가 됐던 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러시아 선수가 딴 금메달이 불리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모두 그게 불리하다고 느꼈죠? 왜 불리하다고 느꼈죠? 더 잘한 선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사람이 최고의 영예를 받는 거, 그 사람이 잘한 선수가 금메달을 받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게 의로운 거잖아요. 그런데 그 선수보다 못한 선수가 러시아 국적을 가졌다는 이유로 그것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불리하게 느낀 거죠. 그렇죠? 자, 이 부분에서 이제 하나님을 생각해 봅시다. 최고로 가치롭고 아름다운 분이 계십니다. 사문, 오문 우리가 계속 살폈던 거예요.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과 힘이 그분으로부터 나오는 분이 계십니다. 그런 대상이 있다면, 그런 대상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대상이 있다면 그분이 사랑을 받으시고 그분이 최고의 존경을 받으시고 칭송을 받으시는 것이 의로운 거잖아요. 김연아가 제일 잘했으니까 금메달을 받는 게 의로운 것처럼요. 아담은 최고의 아름다운 분을 알아볼 수 있는 눈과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영원토록 기뻐하며 영화롭게 하려는 마음의 성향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원의예요. 그런데 이 원의를 잃어버렸다는 것이 원죄의 결과죠. 2014년 소치 동계올림픽 피겨스케이팅에서 일어난 일은 불의한 겁니다. 여러분 다 인정하시죠? 불의하다! 그렇죠? 그렇죠? 금메달을 딴 선수보다 더 잘한 선수가 있거든요. 김연아는 마땅한 대우를 받지 못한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우리의 한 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미래의 안전이 지금 내가 하는 이 일, 이 일을 성취하는 것에 있다고 생각하며 일에 몰두할 때 내가 행복한 이유가 내일을 걱정하지 않을 만큼 풍족한 재산을 갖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재산을 불리는 데 혈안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재산이 없는 것을 너무 슬퍼하고 있을 때, 누군가의 사랑을 받는 것 혹은 인정을 받는 것, 한 가정을 이루는 것, 아니면 아이를 낳는 것, 이런 것이 최고로 가치 있게 여기며 갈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어디 계셨나요? 여러분에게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에게 은혜로 주신 성취는 도대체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사정을 살피시며 필요한 것을 주시는 제사는 무엇이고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여러분을 향한 변하지 않을 영원한 인정과 사랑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다른 인정과 사랑을 갈구하고 있을 때요. 우리는 매일 매시간 불공정한 판정을 합니다. 김연아에게 금메달을 주지 않는 거예요. 의로움을 잃어버린 거죠. 의로움의 흔적은 있지만 잃어버렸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는 증거가 뭔지 아세요? 자, 여러분 소치에서 있었던 불공정한 판정은 욕을 했죠. 저도 엄청 욕했거든요. 아, 김연아 이거 마지막 대회인데 해서 엄청 욕했잖아요. 저도 했고 여러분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매번 일어나는 불공정한 판정은 욕하지 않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의로움의 흔적이 남아있기에 다른 사람의 행동에는 정죄하지만요, 그 흔적이 왜곡되었기에 나의 행동은 관용으로 대합니다. 아, 너무 슬픈 상태 아닌가요? 다른 사람의 죄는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근데 내 죄는 핑계되는 거죠. 핑계되는 거예요. 조장이 사랑이 없는 것은 용서할 수 없지만 내가 사랑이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것이 원의의 상실이에요. 소요리 문답의 원죄로 인한 죄의 오염은 세 번째로 인간 본성 전체의 부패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 본성은 주로 이제 뭐라고 지정의로 표현합니다. 지성이 있고요, 감정이 있고요, 의지가 있어요. 이게 인간이 전인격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부패했다는 겁니다. 지식뿐만 아니라 감정, 의지도 다 부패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의 본문이 그것을 이야기해줘요. 바울은 시편과 이사야를 이용해서 인간의 상태를 고발합니다. 21절, 깨닫는 자는 없습니다. 지성의 부패. 저는 소요리 문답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분이 비견될 수 없는 유일한 분이시며 동시에 삼위 하나님이 서로를 사랑하심으로 완전한 연합을 이루시어 행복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영원토록 기뻐할 만한 분이라는 것을 전했어요. 근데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저도요? 여러분도요.
소 귀에 경을 읽는 것이고 돼지목에 진주를 걸어주는 거겠죠? 이것이 인간의 상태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그분이 하신 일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리고 감정, 당연히 그분을 기뻐하지도 사랑하지도 않죠. 인간은 전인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지성은 감정에 영향을 주고 당연히 의지가 따라옵니다. 하나님을 깨닫지도 못하니 감정도 없고요. 기뻐하지도 못하고요. 당연히 그분의 뜻대로 살려는 의지도 없죠. 11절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담 이후 모든 인류는 지성, 감정, 의지, 인간 본성 전체가 부패했습니다. 그 누구도 스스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고 찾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원죄예요. 그리고 이러한 죄의 성향은 실제로 짓는 죄로 이어지죠. 자범죄는 이 원죄에서 나오는 모든 실제 죄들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아담의 타락과 함께 빠진 우리의 죄의 상태입니다. 저는 이 주제에 대해서 청교도 목회자인 토마스 보스턴의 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책을 다시 한번 읽었는데 인간 본성의 사중상태라는 책이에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면 한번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이 죄에 빠져있는 인간의 무력함을 이렇게 표현해요. 저와 여러분의 상태예요. 들어보세요. 당신은 당신 자신을 도울 수 없다. 전적으로 부패한 당신이 자신의 죄를 제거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오직 죄 짓는 것밖에 아무것도 없다. 만일 어떤 본성적인 사람이 자기 죄를 후회하면서 눈물을 흘리면 부패한 본성은 즉시 그 행위 자체를 공로로 취한다. 이런 경험 있으세요? 그는 스스로 많은 공로를 세우는 일들을 하며 하나님은 그런 공로들 때문에 자신에게 더욱 잘하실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서 그 사람은 죄만 짓는다. 따라서 그의 공로는 나병 환자가 진 밖으로 쫓겨나고 죽은 영혼이 안 보이는데 묻히고 썩은 덩어리가 구덩이에 던져지는 것 같은 대우를 받는다. 당신은 당신이 할 수 있는 어떤 행위로 당신 자신을 원래대로 회복시킬 수 있다고 착각하는가? 더러운 진흙으로 더러운 것을 씻어낼 수 있는가? 죄를 지음으로 죄를 쫓아낼 수 있는가? 당신은 오직 거짓의 피난처 외에는 그 어떤 은신처도 없다. 당신은 더러운 누더기 외에는 당신의 영혼을 위한 옷이 없다. 당신은 먹을 수 없는 겉껍질 외에 영양가 있는 아무런 음식이 없다. 따라서 당신은 불경건할 뿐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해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전혀 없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모든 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당신은 올바르게 생각하지 못할 뿐더러 들판에 버려진 아기처럼 무력하게 누워있다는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바 저와 여러분의 상태, 모든 인류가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 아까 우리가 본문 읽었던 본문 뒷절이에요. 모든 사람, 모든 사람, 예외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에요. 여러분과 저예요. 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아담 안에서 죄를 범했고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사랑하지도 못하고 선을 행할 수도 없는 상태에 빠졌습니다. 인간은 성경의 가르침대로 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기뻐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존재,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로 창조받았지만 이제 인간은 예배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예배를 다른 곳에서 찾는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말씀은 여기서 멈추지 않죠. 24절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 속량은요, 그 당시 노예를 값을 주고 산다라는 의미입니다. 경제적인 용어였어요. 노예 제도가 있었잖아요. 근데 노예가 저 사람 소유잖아요. 뭐 영욱이 소유잖아요. 근데 영욱이한테 노예 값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영욱이의 노예였던 사람이 제 노예가 되는 거죠. 저의 소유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의 값을 치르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치르셨나요? 아까 죄책 얘기하셨나요? 형벌, 죄의 값이 있잖아요. 근데 그 값을 치르셨대요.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셨대요. 값이 뭐죠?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값을 치르신 겁니다. 죄책, 죄에 대한 형벌의 책임이라고 했죠. 죄가 없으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책을 감당하신 겁니다. 토머스 보스턴은 우리에게 거짓 피난처 외에는 그 어떤 피난처, 숨을 곳이 없다고 했는데 그리스도가 죄인들의 숨을 곳, 피난처가 되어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더러운 누더기는 우리의 더러움을 더 부각시킬 뿐이죠. 여러분 더러워요. 근데 누더기로 입으면 여러분 깨끗해집니까? 아니요. 더 더럽다는 걸 부각시킬 뿐이죠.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 그게 우리의 더러움을 더 부각시킬 뿐입니다. 근데 그리스도가 우리의 옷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더러움을 가리셨고요. 우리의 신분을 바꾸셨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느니라. 보스턴은 우리에게는 먹을 수 없는 겉껍질 외에 영양가 있는 아무런 음식이 없다고 했지만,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음식이 없어요. 근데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을 주시는 떡이 되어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의 상태에 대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이 죄를 제거하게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은 또 죄를 짓는 것밖에 없지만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가 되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의 상태에서 건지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삼은 자는 죄책에서 해방할 뿐 아니라 죄 오염에서도 점점 거룩해져 갑니다. 성화예요. 잃어버린 원의, 진짜 아름다움을 기뻐하는 새로운 감각이 생겨나고요. 전인격적인 타락은 서서히 회복합니다. 우리의 지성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아가고요. 당연히 감정은 그분을 기뻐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그분을 따라 섬기고 순종해야겠다, 선을 해야겠다는 의지를 나타내죠. 이것이 그리스도가 전적으로 타락한 우리에게 하신 일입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같이 기도합시다.